조수진 국회의원 신정네거리역 사 번 출입구에 에스컬레이터가 생깁니다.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신정훈 사무국 인턴기자, 신정네거리역 사 번 출입구에 에스컬레이터가 곧 설치된다. 목동아파트 십 단지 목동 힐스테이트 아파트 등 신정 일동 주민들의 지하철 이용이 매우 편리해질 것으로 전망된다. 국민의힘 조수진 국회의원, 전 양천갑 당협위원장, 최고위원 이회, 은 서울교통공사가 진행하는 설계용역이 마무리 단계이고 삼월에는 기본 설계가 끝난다고 밝혔다. 천구백구십육 년 개통된 신정네거리역은 상대적으로 대중교통이 불편한 신정동 지역 주민의 발 역할을 해왔지만 통행인구가 가장 많은 사 번 출입구에는 에스컬레이터가 없어 어르신과 장애인, 임산부 등 교통약자가 불편하다는 민원이 끊이지 않아왔다. 이에 조수진 국회의원, 허은 서울시의원, 목일 신정 일이육칠 동, 김수진 구의원, 목일 신정 일 이동, 은 서울시와 함께 에스컬레이터 추가 설치를 논의해왔고, 서울시는 오는 삼월 기본 설계가 끝나는 대로 후속 절차를 속도감 있게 추진한다는 계획이다. 조수진 국회의원은 주민들의 작은 불편함도 늘 꼼꼼하게 점검하고 개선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강조했다. 조수진 국회의원은 양천갑 당협위원장, 만 삼 년, 최고위원, 이연속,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, 이연속 등을 역임했다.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양천갑 당협위원장을 맡은 이후 만 삼 년간 양천갑 지역의 크고 작은 현안을 해결해왔다. 특히 국회대로 상부의 평면공원 확정, 추가 예산 육백삼십육억 원 배정, 목삼동 깨비시장 전선지 중화, 전선지 중화, 확정, 국비 등 삼십이억 원 배정, 목오동 경인초 급식실 신설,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착공 등으로 양천갑 지역민들의 큰 기대를 받고 있다. 조 의원은 지난달 양천갑 사십 총선 출마를 선언하면서 부패한 이재명이 더불어민주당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후보임을 강조한 바 있다.